백 세 시대를 맞은 요즘 시니어들은 자아 실현을 위해 각 분야에서 제이의 삶을 찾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모델 분야도 예외는 아닌데요. 무대 위 품위 있는 워킹을 선보인 시니어 모델 선발대회 현장에 조재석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제이 삶의 도약을 위해서 당당히 도전하는 시니어 모델 선발 대회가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올해가 육 회차 대회입니다. 오십 세부터 육십 세의 루비부와 육십 세 이상의 사파이어부로 나누어 선발합니다.
새로운 자아를 찾아 나선 참가자 여러분들은 중년의 매력적인 카리스마와 아름다움을 갖고 계십니다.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만들어 나가는 여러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만큼은 마음껏 즐기시면서 각각의 개성과 매력을 한껏 펼치시고 뜻깊은 시간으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외모보다는 시니어이기에 그동안 살아오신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품위, 지성미를 갖춘.
먼저 자유복 심사를 진행하는데요. 각자 취향에 맞는 편안한 복장으로 나와 워킹을 하고 특기를 발표합니다.
최고보단 최선을 다하는 멋진 시니어가 되겠습니다.
출연자 대기실인데요. 워킹 자세를 연습하며 초조하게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요 떨려요 많이.
표정들이 긴장된 듯하고 어색한 몸짓이지만 여유로운 걸음과 애교 있는 미소가 긴장감을, 어색함을 덮습니다. 출연자들은 주부, 자영업, 회사 대표, 사회복지사, 강사, 전직 공무원 등 다양한 직업을 갖고 있는데요. 시니어 모델 선발대회에 출전하게 되어 삶의 활력을 얻고 행복하다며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대하여 담담하게 소개하고 장기 자랑을 합니다. 장기 자랑으로 선보인 노래와 춤, 악기 연주는 선발대회가 주는 무거운 분위기를 밝게 전환시켜 주었고 참관자와 심사위원들이 이에 호응하고 동참하도록 했습니다. 자유복 심사는 넘치는 건강미와 자연스러운 모습이 돋보여 보기 좋습니다.
네, 네, 네.
자유복 심사를 마치고 드레스 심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너무 행복하고요. 네. 아직 지금 좀 떨려요.
드레스 심사는 시니어 모델을 꿈꾸는 출연자들이 자신을 뽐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아름다워지기 위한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고 했던가요? 쑥스러움과 멋쩍음은 아름다운 드레스로 감추고 멋진 자태로 마냥 행복한 모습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출전자들은 정중한 발걸음과 우아한 자태로 자기 모습을 뽐냅니다. 삶의 연륜에서 쌓인 내공과 그 속에서 우러나오는 여유, 그리고 자신감 있는 태도로 긴장감을 떨치고 행진합니다. 삶의 애환을 겪어온 시니어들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생의 제이 막을 화려하게 펼쳐 보였습니다. 예선을 거쳐 본대회에 출전했기 때문에 진선미를 뽑아 출연자 모두에게 수상을 합니다.
시니어 모델에 도전하게 된 동기는요, 오십 대의 꿈과 어, 꿈을 위해 건강과 행복한 취미생활을 위해 도전했고요.
언제나 그날이 그날 같은 일상 속에서 이런 화려한 일탈을 하게 되어 너무 기쁘고요. 이런 자리를, 자리에 함께한 것도 기쁜데 제가 또 이렇게 영광스럽게 진이라는 가장 좋은 상을 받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각 지역에서 선발된 모델들은 패션쇼, 페스티벌, 기업 홍보와 봉사활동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모든 시니어들이 제이 막 인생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일에 도전함으로써 꿈과 희망을 갖게 하는 자리였습니다. 씨엠비 시민기자 조재석입니다.